자, 그럼 밥 먹으러 가볼까요? 오늘 이용할 양식은 김치사발면과 통동원. 자, 요 도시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어떤데? 볶음김치, 오뎅, 이건 짠지, 그 다음에 제육볶음 소세지랑 뭐 스팸이랑 만두 같은 거 있네. 머스타드? 머스타드는 없어서 케첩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김치사발면. 아니 뭔데? 세 젓가락 하니까 라면이 없노? 제육양이 너무 서운하다고? 내가 안 서운하게 먹으면 얼마나 더 찌겠노? 넣어비 밥 말아비. 미쳤다. 이거 봐, 조절해서 먹으면 안 서운할 수 있어, 제육. 여러분 알죠? 김치사발면 맨 마지막에 김치 후레이크 깔아앉은 거랑 같이 맨 마지막 거 한 입 진짜 맛있는 거. 클리어.